자, 주님 허락하신 좋은 주말입니다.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사백팔십사 장 보겠습니다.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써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이제 사도행전 마지막 장 이십팔 장으로 갑니다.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피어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좀 있어 그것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이종다 이질에 걸려 누워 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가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거기서 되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같이요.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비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통해서요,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사도 바울은 그 오랜 그 항해, 즉 항해보다는 표류에 가까웠죠. 그 표류에 가까운 항해 끝에 한 섬에 도착을 합니다. 한 섬에 도착을 하고 나서야 그곳이 비로소 멜리데라는 섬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이 멜리데는 그 이탈리아가 이렇게 구두 장화처럼 생겼거든요. 이 구두 장화의 그 남쪽, 말하자면 우리로 따지면 제주도 같은 위치에 있는 그런 섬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멜리데에 이제 도착을 하게 되었고요. 그곳에서 이 사도 바울이 그곳 원주민, 그러니까 이 원주민이라는 표현은 어, 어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제 옷도 거의 입지 않고 무슨 식인의 풍습을 가진 그런 사람이 아니라 야만인을 뜻하는 그런 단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아마 그 당시에 이제 로마인 또는 야만인 또 이렇게 보았던 그런 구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곳에 사는 일반적인 사람들을 가리킨다, 또는 뭐 이방인을 가리킨다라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곳에 도착을 하게 되어 멜리데 이제 원주민들이 그들의 행색이 어땠습니까? 배에 배가 도착할 때쯤 앞과 뒤가 거의 다 깨져서 죽을 뻔하였다가 살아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 그들의 행색이 말이 아니었을 것이고요. 감사하게도 그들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에 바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가 거기서 등장을 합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바로 우리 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그들이 따뜻하게 옷이 다 젖어 있는 바울에게 따뜻하게 이제 그 불을 피워서 환영을 해주는데 아마 그 불에다가 나무를 좀 더 집어넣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그 안에 숨어있던 뱀이 나와 바울의 손을 물은 거죠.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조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하더니. 그러니까 그들 나름대로 지금 판단하고 있는 바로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 죄인이다. 바다에서는 살았을지 몰라도 이렇게 심판받는 것을 보니 그들은 죄인이다. 이렇게 죽는 것을 보니 죄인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여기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어느 누구나 권선징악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한 것은 바로 권하고 악한 것은 징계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이 사람들은 아, 저렇게 독사가 물어 죽은 것을 보니 바울은 죄를 지은 사람이구나 라는 이런 구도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뭐 이 당시 멜리데이도 자신들이 믿는 나름의 신이 있었을 테니까요. 바로 그들 안에서 죄는 심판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다 권선징악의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그 안에 자기 자신을 잘 넣지는 않아요. 자기 자신에 관해서는 한없이 관대합니다. 다른 사람에 관해서는 엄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 날에 그의 살아온 어느 한 사람의 살아온 모든 인생을 판단하고 그에 따라 응당하고 합당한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 앞에 그들이 선다는 것을 제대로 깨달았다면 그들도, 이 세상 사람들도 자기 자신에 관해서도 죄악에 관해 엄격하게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누구나 다 권선징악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더욱 공정하게 판단하셔야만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렇게 죽을 줄로만 알았던 그 바울이 죽지 않습니다. 되게 이제 장면이 웃긴데 그냥 손에 물고 있는 뱀을 조용하게 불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털어버립니다. 이 상황이 너무 웃기지 않나요? 독사가 물었는데 물으면 보통은 아 따가워 막 이래야 되는데, 근데 그냥 이걸 물고 있는 채로 가서 이렇게 떨어가지고 이제 뱀을 그냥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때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그들을 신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서 바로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두 번째 이유가 드러납니다. 그들의 생각이 굉장히 미신적이에요. 그들의 생각은 바로 무엇을 신이라고 말합니까? 참고로 이미 사도 바울이 하나님 그 신으로서 한번 여겨졌던 적이 앞전에 한번 있었습니다. 바로 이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그때 걷지 못하는 자를 고쳤더니 사람들이 나와서 바울을 제우스로, 그리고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 함께 동역했던 바나바를 그 바나바를 그 그걸로 그 어, 헤르메스, 헤르메스라고 어, 그렇게 아는 그런 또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아, 일 차 전도 여행이네요. 십사 장에 등장합니다. 그때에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옷을 찢고 그들을 자신들을 신으로 제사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말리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멜리데 섬에 있는 원주민들도 똑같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신이란 건 어떤 존재입니까? 그냥 좀 놀라운 기적을 행하면 그걸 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기적으로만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분이고 섭리하신 분이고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신은 기적만을 베푸는 사람이라는 이 구도 안에 있는 거죠. 지금 그들은 이 세상의 근원이 어디서부터 났는지, 지금 누가 이 세상의 가장 일반적인 일들조차도 누가 이끌어가고 계시는지, 그들에게 바람과 물과 공기와 이 모든 것들을 누가 주셨는지를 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두 번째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미신적이에요. 어, 근데 참고로 하나 생각이 나는데, 우리 기독교인들도 기독교를 미신적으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래전에 그 대만에서 한 기독교인이 사자굴에 손을 넣어도 물지 않는다는 말씀을 자기가 증명해 보이겠다며 동물원의 사자 우리 속에 들어가 사자들 앞에서 손을 뻗어 기도를 했던 그런 사건이 한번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사자한테 물려 죽였습니다. 죽음을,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게 미신적인 겁니다. 이게 기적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행하시는 거지 내가 원하는 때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객이 전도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항상 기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하나님이 기적으로만 일하셨다면 순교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자꾸 우리가 평소에 갖고 있던 미신적인 요소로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셨음과 지금도 섭리하심과 구속하셨음과 다시 오실 것을 주님의 표준된 말씀을 따라 믿는 겁니다. 또 그 아래 부활의 그 증거를 가지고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이 세상에 얼마나 복음을 들어야 하고 그리고 복음을 계속 들어야 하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이것이 바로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또 이제는 복음을 들어야 하는 세 번째 이유가 등장합니다. 이제 그런 일들이 있은 후에 이제 그 섬에서 가장 높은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찾아오는데 그의 아버지가 열병과 이질이 걸려 이제 거의 죽게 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그들을 안수합니다. 그를 안수하여 이제 낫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또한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억눌리고 가난한 자, 굶주린 자들을 돌보게 하시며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신 것처럼 바로 이렇게 이 세상 가운데 육신의 질병이든 아니면 마음의 질병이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지 못한 자들이 넘치기 때문입니다. 그 작은 섬에도 자유하지 못한 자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들어야 했었던 것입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바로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들, 그 이유들을 가진 사람들, 그리고 바로 로마의 코앞에 당도했음을 생각하며 자신이 더욱 로마의 끝까지 나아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불태웠었을 것입니다. 로마에 거의 다 왔기도 했고, 그리고 아직도 복음을 들어야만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고 생각하면서 더욱 그 열정을 불태웠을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석 달을 머문 이후에 이제 십일 절을 보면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배를 타고 비로소 이제 로마로 도착을 합니다. 어, 참고로 여기서 십일 절에 보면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디오스구로가 뭐냐면 이제 이것 또한 복음을 들어야 하는 이유인데, 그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이 있다고 해요. 그 쌍둥이 아들에 관한 조각이 디오스구로랍니다. 많은 배들이 이 제우스 신의 아들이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해서 많은 선원들이 뱃머리 장식을 이 쌍둥이 장식으로 이제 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고대의 사진들이나 이런 장면들을 보면 그 두 명의 뭐 여신이라고 해야 되나 뭐 이렇게 보이는 형상이 마치 날아가고 있는 것 같은 형상 두 개가 그 두 사람이 뱃머리에 이렇게 조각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바로 이제 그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들이 미신에 빠져 있는 거죠. 예. 이 쌍둥이가 우리를 지켜줄 거다라는 그것. 그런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이제 이런 미신적인 요소들뿐만 아니라 더욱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를 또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십사 절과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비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은 죄수의 신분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그 소문, 그 당시에 인터넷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또 그 당시 소식을 쉽게 전할 수 있었던 것도 아니지만 아마도 이 사도 바울을 그 사도 바울을 떠나보냈던 또 다른 지역의 형제들이 아마 그곳에 있는 형제들에게 이 소식을 많이 알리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로 무엇을 만난 겁니까? 바로 믿음의 형제들이 있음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통해서 위로를 얻고 어디를 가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만남의 복을 붙여주셨던 것처럼 그에게 바나바가 있었고 실라가 있었고 또 디모데가 있었고 루디아가 있었고 또한 많은 교회에 또 신자들이 있었고 에베소 장로들이 있었고 그렇게 주님 앞에 돌아왔던 간수가 있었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이 선한 믿음의 싸움, 지금 죄수의 신분임에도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바울을 환대했던 이 형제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이 지금 거짓골을 하고 있고 죄수의 신분이지만 이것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형제들이 신뢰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그걸 그 바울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엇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겁니까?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은 형제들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처럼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에 당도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야만 하는 이유를 발견하고 더욱 그 의지를 불태웁니다. 미신에 빠진 자들 때문이요, 여전히 주님 앞에 신실한 믿음의 형제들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또 오늘 하루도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 안에 혹시 미신적이고 이질적인 요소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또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 믿음의 형제들과 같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일을 신뢰하며 또 나아가기를 다짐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정말 이 귀한 복음, 창조의 주님, 그리고 섭리의 주님, 구속의 주님, 다시 오실 주님을 신실하게 따라가는 믿음이 자라게 하옵소서. 미신적으로도 말게 하시고 끝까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정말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심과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들과 주님이 이 세상을 향하여 가지고 계신 구원의 계획을 널리 널리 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한 주말입니다. 우리가 주일을 준비하고 또 오늘 경동주교 교사 강습회가 있고 또 우리 어린이들이 그림대회 또 수상하는 어린이들이 또 함께 동행하게 되는데 모든 일정 가운데 또 안전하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옵소서. 또한 주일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수고하는 모든 종들을 하나님 기억하사 또한 힘과 지혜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가 바른 믿음, 바른 신앙, 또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끝까지 함께 선한 싸움을 싸우도록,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우리 되도록 같이 또한 주일을 준비하며 주님 앞에 예배자로 헌신하는 마음을 불태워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미신을 믿듯 주님을 믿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저 주님이